중년 혹은 나이 50이 넘어가면 삶의 여유를 만들어야 됩니다. 10년 전과 똑같이 일을 하면 몸에 문제가 생기고요. 마음엔 권태로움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면 삶이 행복하다는 느낌을 갖기가 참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가정을 이탈하고 교회를 이탈하고 자꾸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기웃거리는 이 중년의 방황, 마음의 갱년기인 오춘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중년이 넘어가면 또 어느 정도 삶을 인정하게 되고 받아들일 줄 알게 되는데요. 지금쯤이면 삶에 어느 정도 직업도 규정되고 경제적으로 떼돈이 생기지는 않겠구나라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경제력이 안정이 된다는 거죠. 경제력이 안정이 된다는 건 걱정 없이 먹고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게 아니라 내가 벌 수 있는 돈의 한계점이 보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지혜가 필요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주어진 것을 관리할 것인가, 어떻게 소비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알듯이 미국에는 중산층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지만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 예수님의 설교는 소수의 부자들을 향한 설교가 아니라 다수의 중산층을 위한 설교가 아니겠는가, 이런 마음이 자꾸만 듭니다. 중산층이기 때문에 부자를 꿈꿀지 모르겠습니다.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소중한 것, 또 많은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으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요약해 보면 부자가 되는 관심이 아니라 부요하게 사는 관심을 갖고 살라 그러는 것입니다. 굳이 영어로 표현해 보자면 리치가 아니라 abundant life를 꿈꾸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지난 9월 8일, 그러니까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CNN, 뉴욕 타임스, US Today, 그리고 우리 지역에 있는 워싱턴 포스트, 이런 유력 언론사들이 일제히 한 사람의 부고 소식을 알렸습니다. 패스트푸드 전문점인 치필레이 창업자인 트루엣 캐시의 사망 소식을 전했는데, 일제히 신문들이 그의 사망 소식을 알린 이유는 그가 미국의 75위의 부자이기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트루엣 캐시의 이야기로 제가 오늘 설교를 시작하고자 하는데, 먼저 드릴 말씀은 저는 그분의 인격이 어땠는지 모릅니다. 그분의 생활도 어땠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가 사업가로서, 성공한 사업가로서 그가 보여주었던 어떤 신앙적인 그리고 경영의 원칙들, 철학, 이런 삶의 이야기를 통해서 충분히 감동과 도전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본문의 주제에 비추어 볼 때 부자에 대한 좋은 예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에서 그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칙필레이는 제가 살던 이 아틀란타 조지아에서 시작이 된 식당인데요. 두 가지로 유명을 합니다. 유명을 해요. 하나는 치킨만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선데이에, 주일에 문을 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이 워싱턴 포스트는 기사 제목을 Why is Chick-fil-A closed Sundays? 이렇게 왜 치크필레이는 일요일에 문을 닫는가? 이런 제목으로 기사를 썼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이 캐시 회장의 대답은 It's a silent witness to the Lord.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무언의 증인이다. 하나님을 향한 무언의 증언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들이 일요일에 북적거리는 그러한 이 쇼핑센터에 가면 다 매장이 문을 열었는데 유독 이 치크필레이만큼은 문을 닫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무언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일요일에 문을 닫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방법이고 사업보다 더 중요한 것에 우리의 관심을 집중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사업을 하면서 평생 동안 내린 결정 중에 가장 중요한 최고의 사업 결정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주일에 문을 닫는다 이런 가치는 우리가 그렇게 하든 못하든 다 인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과연 그렇게 장사하는 사람이 선데이에 문을 닫아도 되나, 이런 지난 47년 동안 그 선데이 문을 닫는 게 영업 이익의 결과에 어떤 영향이 끼쳤을까 궁금해서 기사를 쭉 계속 읽어봤습니다. 패스트푸드 전문점의 이 매출액의 1년 매출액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의 14%에 해당하는 이익이 주일에 나온다고 해요. 일요일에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에 문을 닫는다는 것은 14%의 이익을, 직접적인 이익을 포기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치크필레는 어땠을까 보니까 창립 후 지난 47년 동안 주일에 문을 닫았지만 오히려 연 매출액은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게 설교이기 때문에요. 다른 레스토랑과 좀 비교를 하는 이야기인데 언론에 나와 있는 거니까 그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빅맥 지수라고 하는 게 있죠. 이게 전 세계 어느 나라의 경제 구매력이 얼마나 될까를 알아보기 위해서 각 나라에서 팔리고 있는 이 맥도날드의 빅맥 햄버거의 이 값을 살펴보는 건데, 그렇게 하면 햄버거 가격이 얼마인가로 그 나라들의 물가를 비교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경제적인 수치보다도 훨씬 더 정확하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게 빅맥 지수입니다. 그런 기준이 되는 맥도날드와 이 치크필레이를 비교해 봤을 때 어땠을까?
2010년 하나를 기준으로 보면 주일에 문을 닫는 이 칙필레이는 매장 한 곳당 연 매출액 평균이 270만 달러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요일에도 문을 열는 맥도날드는 240만 달러. 그러니까 주일에 문을 닫고도 칙필레이가 1년 동안 더 많은 그러한 이익을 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바로 이러한 이야기 때문에 언론사들이 이 캐시 회장에 대한 회장의 죽음에 관심을 갖는 거죠. 이렇듯 사업에 성공한 크리스찬 기업가, 미국 내 75위의 갑부인 트루엣 캐시 회장에게 주목하는 이유는 사업이 성공해서만이 아니라 그의 신앙적인 자세 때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어리석은 부자를 말씀하셨는데 그런 부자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은 현실에서 이 칙필레 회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참으로 부유하게 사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의하면 어느 날 어떤 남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는 유산 분배로 인해서 형과 분쟁이 있는데 이 분쟁을 좀 해결해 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형이 재산을 나누어 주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나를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는 재판장으로 여기지 말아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물건을 나누는 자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는 곧바로 비유 하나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입니다. 사업이 아주 잘 되는 부자 한 사람이 있었다. 재산이 너무 많아졌다. 보관할 곳이 없어졌다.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창고를 허물었고 거기에 새로운 더 큰 창고를 짓기로 결정을 했다. 거기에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보관해 두리라고 생각을 했다. 그리고는 이제는 내가 내 영혼이 평온할 테니 먹고 쉬고 마시고 즐거울 것이다. 인생의 즐거움에 대해 생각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비유 말씀과 함께 질문을 하나 하셨는데 그런데 오늘 밤에 하나님께서 그 부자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어찌 되겠느냐? 그 준비한 것이 다 누구의 것이 되는 거냐? 자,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 가서 결론을 내리셨는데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바로 이 사람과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의 가르침 앞에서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냐, 어떻게 사는 것이 부요한 삶이냐, 이것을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대답을 오늘의 본문 속에서 찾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풍성한 삶을 살기 원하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바른 기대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께 찾아왔던 이 사람은 유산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예수님께 부탁을 드렸는데 이게 과연 잘못된 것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당시 율법에 의하면 유산 분배가 정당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랍비에게 찾아가서 그 문제를 의논하고 소송을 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율법, 합법적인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것을 요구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행위는 잘못됐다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난을 받거나 지탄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합법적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특이한 것은 예수님은 나는 재판장도 아니고 물건을 나누는 자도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물질을 합법적으로 보장해 주는 사람도 아니고 나는 자본 분배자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의 의도, 의미가 무엇일까? 여러분, 뭘까요? 예수님이 지금 찾아온 사람에게 아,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 남자는 예수님을 잘못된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저는 또 우리는 내 자신에게 진지한 질문 하나를 던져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요즘 예수님을 어떤 기대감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을 바른 기대를 가지고 바라보며 살고 있는 걸까? 질문을 해봅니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신 대로 당신이 물질을 나누어 주시는 분이 아니라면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께로부터 무엇을 기대해야 될까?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 분이실까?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는 재판장도 아니다, 물질을 합법적으로 너희들에게 보장하고 나누어 주는 이런 사람도 아니고 자본을 분배해주는 그런 홍길동 같은 사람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그러면 주님은 뭘 나눠서 주시는 분일까요? 주님은 그거 나누어 주시는 분이 아닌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계속 물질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바라본다면 누가 실망할까요? 나도 실망하고 나를 바라보는 예수님도 실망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무엇을 예수님께 기대해야 될까? 뭘까요, 여러분? 그 대답은 여러분 속에 있죠. 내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아마도 진리를 구해야 되고 영생을 구해야 되는 거 아닐까? 생명을 구하라. 오늘 본문에서는 생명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는데 어쩌면 오늘 이 남자의 평생 동안에 한 번뿐일 수도 있는 귀중한 순간인데 그때 그가 주님께 구했던 것이 물질의 문제였다. 내가 주님을 평생에 한 번 아주 가까이서 대면한다면 내가 주님께 구할 수 있는 것은 물질의 문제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귀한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예수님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만나게 된다면 예수님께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이 교회가 예수님과의 만남의 자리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 와서 바른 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진리와 영생과 생명에 관한 것, 영적인 귀한 것을 구해야 되는 거죠. 사람들이 그러나 교회를 정말 그런 관심으로 찾아올까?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아올 때에 각자의 기대를 가지고 찾아옵니다. 그것까지 우리가 뭐라고 할 수는 없죠. 그것이 다 그분들에게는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그걸 다 존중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혹 잘못된 관심을 가지고 교회에 첫발을 들여놓았다 할지라도 우리 제1연합감리교회 안에 들어왔으면 우리가 이 속에서 그분들의 잘못된 관심을 주님이 원하시는 관심으로 바꾸어 놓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영향력이 있어야죠. 만일에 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 사람이 재판에 대한 이러한 것을 시비를 가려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사람들마다 주님이 다 그것에 끌려다녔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그 공생애가 뭐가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인류에게 진리를 나누어 주는 것, 생명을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는 것, 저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 아마 하기 참 어려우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주님은 이 모든 것을 거절합니다. 그리고는 정말 중요한 것, 그리고 우리 인생에도 정말 이 부질없는 것, 쓸데없는 것, 있다가 사라지는 것, 이런 것에 우리들 관심 갖고 쫓아다니지 말고 나에게서 내가 줄 수 있는 것, 가장 귀한 영생의 문제, 생명의 문제, 여기를 이것을 얻기를 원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 와서 바른 것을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평생을 믿으면서 살아갈 텐데 그 예수님을 향해서 바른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성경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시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유한 삶을 살기 원한다면 먼저 예수님께 물질이 아니라 abundant life, 풍요로운 삶, 부요한 삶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관심으로 사는 거죠. 자, 15절로 넘어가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여기서 생명으로 번역된 단어는 본래 라이프라는 뜻입니다. 라이프, 생명 혹은 삶, 생활 이렇게 번역이 되죠. 생명과 삶은 같은 의미입니다. 죽은 것에는 삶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이 삶을 어떻게 사느냐의 문제는 생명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명이, 숙제가 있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부자는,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온 부자는 부유한 삶을 좋아했습니다.
자연히 그의 관심은 물질로 향했습니다. 그 증거는 그가 하는 말 속에서 그의 가치관 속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게 18절 19절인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창고를 다시 지을 거야. 더 크게 지을 거야. 그래서 거기에 많은 물질을 보관해 둘 거다. 그러면 걱정 없이 나머지 인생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즐겁게 평안히 영혼까지 그러며 평안히 그렇게 근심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으며 나는 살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보통 사람들이 하는 보편적인 생각입니다. 어쩌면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긍정하는 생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마디로 물질이 넉넉하면, 물질이 많으면 풍성하다. 그러면 행복한 삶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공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정말 그럴까? 이렇게 질문하고 계시는 겁니다. 정말로 너희들의 인생이 그러더냐? 질문이죠. 오늘 밤에 죽으면, 오늘 밤에 너희가 병들어 누우면 네가 원하는 물질을 통한 그 풍요로운 삶이 가능하더냐? 이런 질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물질과 생명 두 가지의 관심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하고 어느 게 더 우선시 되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정리해 볼 수 있게 됩니다. 20절인데요. 우리 여러분 20절 같이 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정말 하나님이 오늘 나의 영혼을 오늘 데려가신다면 내가 그동안에 나의 나머지 인생을 길게 생각하면서 미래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희생하면서 살았는데 오늘 밤에 내 인생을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내가 정말 오늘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나님이 내 인생을 데려가시면 그럼 나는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정말 잘 살았다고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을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 때 자리에서 너 참 잘 현명하게 잘 살다 왔다 이렇게 나를 인정해 주실 수 있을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 얼마나 산다고요? 마치 천년만년 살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오늘 주님의 이 말씀 앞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언제 하나님께 불림받을지 모르는 인생을 사실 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중한 걸 더 지키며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오늘 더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내 주변에 있는 이 소중한 사람들, 더 사랑하면서 더 품으면서 이러면서 살아가야 되겠구나. 하나님 더 잘 믿으면서 하나님께 조금 더 충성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착한 일 조금 더 많이 하다가 그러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다짐을 해봅니다.
아멘.
우리가 언제 불려갈지 모르는 인생이기 때문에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것 중요하고요. 탐욕스럽지 않게 살아가는 것 중요하고 너무 고집부리면서 살아가지 않는 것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가 데려가면 너는 어떻겠느냐? 이 주님의 이 진지한 질문 앞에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정말 후회 없이 풍요로운 인생으로 살아가고 부요한 인생으로 살아간다는 건 물질로부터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물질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더 많은 물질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더 풍요로운 삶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부요한 인생은 물질에 대한 과도한 관심, 오늘 주님은 탐욕이라는 용어를 쓰셨는데요. 이 탐욕을 통해서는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삶, 아름답고 의미 있는 삶 자체에 대한 관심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지 물질을 통해서 얻어지는 거 아니다. 물질이 많으면 내 삶이 저절로 풍요로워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그게 아니라 내 삶을 어떤 환경에서든지 나는 행복하게 아름다운 모습을 지키며 살 거야 라고 하는 관심이 있을 때 물질이 조금 많아져도 풍요로울 수 있고 물질이 좀 적어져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저 부자를 한번 보세요. 돈은 많았지만 삶이 아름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는 물질이 많아지자 창고를 새로 짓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돈이 많아지니까 창고를 짓는다. 창고는 뭘 위해서 짓는 거예요? 돈을 위해서 짓는 겁니다. 물질을 위해서 물질을 사용한다는 거죠. 물질을 지키기 위해서 황금 같은 자신의 생명의 시간을 사용하고 물질을 지키기 위한 일에 대부분의 자기의 시간과 노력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인생의 모습이 한마디로 창고를 지으며 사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돈을 위해 돈 창고를 지으며 사는 인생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풍성한 소출. 이 사람이 지금 사업이 너무 잘 돼가지고 돈 걱정을 하는데 오늘 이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읽으면서도 어쩌면 마음 한 구석에 저도 그런 마음이 드는데 그래도 좋으니까 한번 그만큼 풍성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오지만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집중해서 보는 겁니다. 풍성한 소출로 할 게 얼마나 많은데 겨우 창고 지어서 돈 보관하는 일에 이렇게 열정을 내고 이렇게 열성을 낼까? 창고 보관하는 일에 결국 이렇게 열심히 남들보다 더 열심히 땀 흘려 일해가지고 성공을 하는 이 시점에서 결국에는 할 게 창고 짓는 일밖에 없었을까? 자기의 열정을 여기다가 마지막까지 그렇게 투자할 수밖에 없었을까? 돈은 많아 보이는데 삶이 풍요로워 보이진 않는 거예요.
평생 할 일이 얼마나 많을 텐데 돈 보관하는 일에 인생을 소비하고 있을까? 창고를 짓는 대신에요, 그 돈으로 만일 학교를 지었다면 어떨까요? 저기 아시아나 아프리카의 가난한 나라에 공부하지 못하는 아이들, 우리가 지난주에도 영상으로 봤습니다만 일터로 보내어지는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무상으로 가르칠 수 있는 좋은 선생님을 하이어한 그러한 교회 학교를 지을 수 있었다면, 또 보건소를 지을 수 있었다면, 무숙자 급식소를 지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창고를 짓기 위해 땅을 팠는데 창고 짓기 위해서 땅을 파는 대신에 아프리카의 우물 만들어주기 위해서 땅을 팠더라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 얼마나 그 인생이 풍요로웠을까? 여러분, 풍요로운 인생 자체에 관심을 갖는 사람만이 물질을 아름답고 풍성한 일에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설교의 시작을 이 트루엣 캐시 회장의 이야기로 시작을 했으니까 설교의 마무리도 그분의 이야기로 좀 해볼까 합니다. 이분이 밝힌 사업의 성공의 5가지 원칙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선 이 관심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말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그가 돈을 벌어서 어떤 이유로 돈을 벌고 그 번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여기에 조금 주목해 볼 일이 있는 것 같아요. 번 돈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을 참 중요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는 직원들, 함께 일하고 함께 기업을 이끌어 나가는 이러한 직원들의 학업을 지원하기 위한 장학사업, 여기에 3,200만 달러를 지금까지 쓰고 있다고 합니다. 1984년에는 윈쉐이프 재단이라는 걸 설립해서 청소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는데 매년 18,000명의 청소년들이 여름마다 이 캠프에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2003년에는 조지아 로움이라고 하는 도시에 베리 대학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윈쉐이프 휴식센터를 건립해서 이 가정의 문제 어려움이 있어서 이혼 직전에 있는 부부들의 관계를 회복하는 프로그램, 이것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바른 순서 안에서 우선순위를 지켰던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우리는 변화되는 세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변화하지 않는다는 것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아주 급하게 변해갑니다. 따라가고도 정신이 없습니다만, 그러나 세상의 많은 것들은 변해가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리입니다. 그래서 그 진리에 대한 우리의 삶의 자세도 어느 것 하나는 절대로 세상이 어떻게 변하더라도 내가 이것 하나는 내가 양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변하지 않겠다고 하는 자기의 신앙에 대한 이 태도와 삶의 어떤 원칙에 대한 고집스러움이 있어야 되는 거죠. 거룩한 사명 하나 붙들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 중요한 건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있다는 것에 마음을 두고 바른 우선순위를 지켰던 사람, 정말 그렇게 정말 최고의 가치가 아닌 물질의 탐욕에 묶여서 살아간 사람이 아니라 그 물질을 사람들을 위해서 선한 것에 거룩한 뜻에 사용했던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다는 이야기. 그가 사망한 후에 그의 이름으로 웹사이트가 개설이 됐는데요. 그 첫 화면에 들어가면 그의 얼굴 사진이 있고 그 밑에 영어로 A good name, a good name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good name이라고 하는 건 초등학교 때부터 줄곧 그가 붙잡고 살아왔던 성경 구절에서 왔다는데 그게 잠언 22장 1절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A good name is rather to be chosen than great riches, and loving favor rather than silver and gold. 우리 한국어 성경엔 많은 재산보다 a good name, 명예죠. 명성을 택하는 것이 낫고 은이나 금보다 하나님의 은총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것이 낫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서 a good name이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그가 평생 동안 물질보다는 부유한 삶의 방식을 선택하며 살았구나. 그 하나님 안에서의 이 진리의 원칙, 생명의 원칙을 붙들고 살려고 꽤 애썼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재산이 아니야. 나는 물질이 아니야. 많은 금과 은이 아니라 나는 명예를 선택하겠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명성을 선택하겠다. 그리고 내 삶에 그 많은 물질보다 나는 차라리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구하면서 그것을 선택하고 살아가겠다 말하는 거죠. 예수님은 15절에서 우리에게 탐심을 다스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친히 창조하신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때때로 쉼이 없다고 느끼는 것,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없다고 느끼는 이유는 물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영혼의 생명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회복돼야 되는 것은, 내 삶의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는 것은 물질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의 생명력이 회복돼야 가능한 것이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이 부활의 생명력, 정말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빼앗길 수 없는 저 생명력이 저와 여러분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좀 많이 가질 때도 있고 적게 가질 때도 있잖아요. 많이 가지면은요, 또 많이 가져서 너무 평안해서 나약해지고 나름 뭐라 그러나요, 느슨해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교만하게 살기도 하고요. 없으면 또 너무 걱정과 근심에 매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생명, 정말 중요한 내 삶을 어떠한 경우에도 풍요롭게 만드는 이 부요한 것을 내가 놓치지 않겠다고 살아가는 사람, 다시 말하면 그 주님의 명예와 은총과 우리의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이 명성을 선택하면서 살겠다고 하는 사람은 혹 재산이 좀 많아져도 겸손할 수 있고 재산이 좀 없어도 용기 낼 수 있고, 그러면서 일체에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고, 바울처럼 이 내가 부유함에도 처할 수 있고 가난함에도 처하면서 어떠한 경우에도 내 자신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고 사는 것, 일체에 자족하는 비결, 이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이 두 가지를 다 이루면서 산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거죠. 예수님은 물질을 제공하는 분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신에 예수님은 너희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진정한 삶의 풍요로움은 그 생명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제부터 예수님 앞에 나와서 구해야 되는 것, 관심 가져야 되는 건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력입니다. 나도 살 수 있는 생명력. 내 삶을 다시 질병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가난함 가운데에서, 고난 가운데서 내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 강한 생명력, 부활의 생명력, 진리의 생명력, 성령의 생명력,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생명력, 그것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력을 가지고 남도 살릴 수 있는 겁니다. 내 속에 생명력이 없어지면, 죽음의 기운이 강하면, 그러면 만나는 사람마다 그 죽음의 영향력으로 사람들을 죽이겠죠. 그러나 내 안에 생명력이 있다면 죽어가는 사람도 나와 만나면 내 속에 있는 이 부활의 생명력으로 그 사람들을 격려할 수 있고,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고, 그 신앙을 다시 불일 듯 일어나게 할 수 있고, 기도가 중단된 사람에게 다시 기도시킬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자녀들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생명력이, 그리고 영혼들을, 세상을, 이 사회를 살릴 수 있는 생명력이 우리 제일연합감리교회와 저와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예수님 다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속에 있는 영원한 생명력을 소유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사람으로 살아감으로써 우리 속에 있는 탐심을 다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